<laughs> 졸사 그래. 나 그 말 할라 했어.
미국 키우키우키우키우키우.
졸사 느낌에 밑에 한 줄 이렇게 적잖아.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얻는 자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할 것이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No pain no gain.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요, 모두에게 찬란한 시절이 있었다. 여러분들, 저의 전성기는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지금! 오늘은 유명인들의 리즈 시절. 항상 모든 순간 리즈긴 하지만 이 주변 유명인들 그리고 저랑 뭐 같이 촬영해 보셨던, 같이 방송했던 분들 위주로 뭐야? Let's get it! 아유, 내 사진인데? 안 닮았나? 자, 리즈 시절 알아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아니, 진짜 이 사진 너무 아리따우셔. 엄청 젊으시다. 어? 누구지? 최현우님? 아! 성종! 나 이, 이 사진만 보고 그 인피니트 그 성종님? 아이돌인가 본데? 누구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야? 하하하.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신기하다. 진짜 인생샷 아니에요? 턱선이 장난 아닌데? 단군님이다. 느낌이 거의 비슷한데? 아니 스타일링만 이렇게 다시 하면은 비슷할 것 같은데 완전히? 안 그래요? 에? 문상우님! 와! 아 누구지? 했는데 눈매가 너무 문상우님이야. 근데 나 문상우님 나 지금 외모가 나 더 좋은 것 같아. 지금 너무 귀여우셔. 행복해 보여. <gasps> 사람이 반쪽이야. 점의 위치가 모아졌잖아. 지금은 약간 이렇게 우주가 팽창하면서 별의 거리도 약간 멀어지듯이 이게 점도 지금 이렇게 모여있는 거 느껴지세요, 여러분들? 지금 점의 위치가 다르잖아, 진짜로. 지금이 더 행복해 보인다고요? 약간 통통해진 분들은 통통한 게 더 보기 좋지 왜? 이상하네. <gasps> 예전에 보고도 좀 놀랐었어. 캡틴 츠메리카? 그거 약간 미, 미쳤는데. 경민 오빠 인기 많았겠는데? 잠깐. <laughs> 이거 보세요. 소리 하나 안 치게 생겼어. 한인 교회에서 빌린 낡은 와인색 승용차 같은 거에 그 십자가 달려있고 그거 몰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laughs> 어, 사진 잘 나왔다. 졸사 그래. 나 그 말 할라 했어.
미국 키우키우키우키우키우.
졸사 느낌에 밑에 한 줄 이렇게 적잖아. 다른 애들 다 장난으로 막 얘들아 막 내가 십 년 뒤에는 막 슈퍼볼에서 뛰고 있을 거임. 이 구역의 퀸은 나야. 막 이런 식으로 애들끼리 장난칠 때 갑자기 자기 혼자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얻는 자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할 것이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No pain no gain. 나성우님? 아니 나 지금 순간적으로 보고 누구지? 아, 아는 사람인데? 내 대학교 동기인가? 와!
어? 누구예요? 잠깐만. 우일이가 맞아요. 이분이잖아요. 와, 느낌 완전 다르다. 아, 근데 그 눈빛이라는 게 변하지 않네, 사람이. 에? 어? 어? 김풍님? <gasps> 맞네. 근데 이 스타일링 너무 잘 받는데? 너무 힙한데? 홍진경님. 야, 근데 너무 이쁘시다. 와, 개단님. 똑같은데요? 이목구비가 그대로셔. <gasps> 유병재님? 에? 어? 아니, 복근이 제대로 있으신데? 이미지가 약간 허약한 그런 이미지신데 지금 그게 전혀 아니네. <gasps> 수영 선배? 아니, 수영 선배 인기 많으셨겠는데 진심으로? 꼰대이님? 꼰대이님 왜 지금이 더 잘생긴 것 같지? 그 중년미 있는 외국 배우처럼 이목구비도 살아있으시고 꽃중년이셔 진심. 준비해주신 거 봤는데 시청자분들이 너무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김태희 리즈 시절? <gasps> 보정 일도 없고 솔직히 이거 화장도 거의 안 한 얼굴이야. 솔직히 이게 화장한 거임? 어렸을 때 김태희님 보면서 저거보다 더 예쁠 수가 없다. 다 아름다우시지만 김태희님은 예쁘다는 느낌이 아니고 예술작품. 그냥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 랄로님 리즈 시절. 응? 응? 진짜예요 이거? 아니 이건 거의 연예인인데? 이래서 선글라스를 끼시나? 말왕 리즈 시절. 길거리에 다 큰 장정 불량배 고등학생 일곱 명 패왕색 하나로 참댕겨. 아니 나 이거 며칠 전에 알았어. 말왕이라고 치니까 말왕 일진 담배라고 뜨는 거야. 솔직히 좀 놀라진 않았지만 이런 일이 있었나? 하고 눌렀는데 그게 아니고 <laughs> 참교육하는 영상이었던 거야. 근데 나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그래도 일진 애들이 저기서 담배 피는데 <laughs> 옷 안 입고 바지 레깅스 입고 모자 하나 덜렁 쓰고.
옷을 벗고 저렇게 갔습니다.
아니 이 한겨울에 칼을 든 영국의 괴한 제압. 괴한도 제압했어? 겁이 없다 진짜. 아니 겁이 많던데. 잠깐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아니 그러고 보니까 진짜 잘생김의 대명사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라는 말이 쓰일 정도로 사실 글로벌 미남이었잖아. 디카프리오 이름도 미쳤어. 뽀구미 리즈 시절. 이게 밈이구나.
<laughs> 아니 지금이랑 똑같은데? 롤 프로게이머 리즈 시절 이런 거 봐야지. 와, 이거 미치긴 했어. 맞지? 근데 내가 와치님 봤다는 게 믿기지 않네. 꿈꾼 거 같네. 태연 리즈 시절은 아, 이 짤이야. 이때 진짜 귀여워. 코비님 리즈 시절 보자. <gasps> 아이돌인데? 진짜 인기 많았겠다. 진짜 페북 스타 느낌. 유후 리즈 시절. 와, 이거는 연예인이 막 스쳐가는데 내가 말은 안 하겠지만 님들이 떠올리는 그 사람 저도 떠올렸습니다 지금. 김세정 리즈 시절. 와, 이때 미치긴 했다. 아이러니 때 감스트 리즈 시절. <laughs> 인정 인정. 이거 보잖아요? 나 인방인 되고 싶다 해가지고 어, 이 감스트님처럼 해볼까 하고 이 영상 보면 아마 시작할 사람 아무도 없을 거야.
주문 좀 하겠습니다. Let's go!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장, 치즈 피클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딴딴따란딴. 행사 종료됐어요? 언제까지예요? 작년이요? 어. 머핀 두 개 주세요.
아니 벗었다 끼는데 <laughs> 너무 웃겨.
네네네.
너무 재밌어. 이렇게 해서 셀럽들의 리즈 시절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여러분의 리즈 시절은 언제입니까? 바로 지금. 에? 왜 욕하세요?